자, 오늘 준비한 게임 아임 온 옵저베이션 듀티 준비해봤고요. 집에서 일어나는 이상현상을 CCTV로 감시한 다음에 그걸 수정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어떤 게임일지 바로 가시죠. 근데 그 와중에 뭐냐 이거. <laughs> 레벨을 선택하십시오. 새 집으로 가볼까? 왠지 오래된 집은 난이도 되게 빡셀 것 같아가지고. 뭐 이대로 시작이야?
예?
모든 직원 주의, 수많은 아노밀리가 아주 많이 발견되었습니다. 화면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당신이 발견한 모든 이상현상을 보고하십시오. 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집안을 감시하는 거야? 근데 내가 찾을 수가 있을까? 나 은근히 막눈이라서 잘 못 찾는데 이런 거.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
아무것도 안 보여. 뭐가 바뀌었다는 거야 대체? 야, 이건 매지가 있어도 모르겠는데? 지금 거의 모든 화면을 훑듯이 보고 있는데 뭐냐 이거는? 이거 그림자겠지?
Nope.
뭐야 그럼 이거는? 심연의 존재. 이런 식으로 문제가 수정되는구나.
좋아.
야, 저렇게 대놓고 나오면은 뭔지 알겠는데. 야, 이건 매지가 있어도 모르겠는데? 이거 뭐야 이거는 또? 저거 반짝반짝거리잖아. 아, 처음 해봤을 때 안 그랬는데? 빛변칙인가?
Nope.
이거 뭐야 대체 이거? 대체 뭐가 바뀐 건지 난 모르겠네.
안녕하시오.
이 코난 범인 아니야? 아, 그림자네. 게임이 어렵다 생각보다. <laughs> 까놓고 말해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다 거기서 거기 같아.
A few moments later.
모르겠다. 뭐야? 이거 침실 아니야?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카메라는 실패하지 않는다. 이유는 무엇? 때가 왔다. 끝났어. 뭐야 이게? 7가지 중에 3가지를 내가 바꾼 거지? 4개는 어디 있었다는 거야? 아까 그게 잠깐 힌트 같은데 아무리 봐도 모르겠던데 나? 다시 해봐. 이거 맞는 거 같아. 아씨, 내 시야가 이렇게 좁았나?
쓰레기다.
대충 아무거나 일단 찍어봐야겠다. 어? 빼박 유령 같죠? 어, 뭐야? 유령이 아니면 뭐야? 저것도 그림자인가? 아, 그림자구나. 야, 저렇게 반짝반짝거리는데 유령이지, 씨. 그게 어딜 봐서 그림자야. 되게 좀 납득하기 힘든 그게 좀 많다. 여기 오크통이 원래 이렇게 있었나?
아니요, 똥인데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저 지구본 같은 거 막 둥둥 떠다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어? 저거 심연의 존재겠지? 아까 어디지? 여기도 하나 있었었는데. 어, 점점 시커매지네? 에? 그림자 변칙이었나? 어, 뭐야? 대체 뭐야 그럼 저건? 그림자 변칙도 아니고 심연의 존재도 아니면은 이건 대체 뭐냐고 이거는.
아니 유령은 아닐 거 아니야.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아니 씨발 뭐냐고 저게 대체. 게임이 무서운 것보다도 오브젝트를 찾았는데 그걸 맞출 수 없다는 거에 더 빡치는데? 판정이 이게 그지 같아. 아직까지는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은데. 야, 변기동은 뭐야?
너니?
변기도 움직여? 이런 이상한 게임이 다 있어. 폴터가이스트 현상으로 책상이랑 의자가 움직이는 건 봤어도 변기가 움직이는 것도 처음 들어보네. 근데 한번 봐보고 싶긴 하다. <laughs> 아직까지 눈에 띄게 뭔가 움직인다라는 건 안 보이는데? 전판에 너무 호되게 당해가지고 나름대로 지금 엄청 꼼꼼하게 보고 있기는 한데 없어. 근데 지금 하나도 못 찾지 않았나? 어? 야, 이거 뭐냐? 이거 동전 떨어진 거? 바닥에 원래 저런 거 없었는데? 뭐지 저거는? 저게 여기 관련된 게 없는데? 요건가? 이거 점점 커지는데? 야, 이거 뭐야 이거? 그림자 변칙인가? 어? 야! <laughs> 아, 이거 대놓고 이렇게 알려주면은 조금 그렇지. 미확인 개체 같은데 이거? 이거 점점 갈수록 커져? 아, 나 미치겠네. 대체 뭐야 저거. 하, 심연의 존재? 알았어. 일단은 침실에 어딨어? 사물의 움직임. 이 기타가 이렇게 뽀로록 하고 돌아가거든? 저거는 일단 빼박이고 다른 거 잘 봐야지. 그래 그래. 이거 재떨이 이거. 요거 나중에 뭔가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
어? 이 새끼 딱 걸려서. 전판에 비해서 조금 편한 것 같기는 한데 여기도 워낙 맵이 좀 오브젝트가 다양해서 잘 모르겠네. 어? 오, 야 뭐야. 오케이, 딱 걸렸어. 부르르 떠는 거 봐라 저거. 어이구, 보인다. 너희 움직임이 보인다. 좋아. 그래도 나름 선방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주 좋아.
아, 이거 변기 움직이는 거 한번 봐보고 싶은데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경고문 같은 거 안 뜨는 거 보면은 나름 눈에 보이는 건 다 찾고 있긴 한데. 어이구. 그림 변한 거 다 알아. 없어. 너무나도 평안해.
어이구, 찾았네. 아, 화장실에다 너 똥칠해놨네. 저거는 관련된 게 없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다른 으로 해야 되나? Oh my god. 어, 뭐야? 침실에 침입자.
Surprise, motherfucker.
와, 개징그럽게 생겼어. 야, 더 놀라운 건 아까 전까지 밖에 있다가 일로 들어왔어.
누구인가?
어, 뭐야, 또 있는데? 부엌에 침입자. 거실에서도 보이긴 하네. 여기 구석탱이에. 보안을 뭐 어떻게 해놓길래 침입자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 야, 얘 점점 갈수록 못 찾게 조그만하게 해놓네. 이거 봐봐, 여기 있는데. 아니 씨바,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브젝트가 뭔지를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미확인 개체야. 대체 유령은 뭐냐 그러면? 뭐 어떻게 나와야지 유령인 거야? 무서운 게 아니고 저걸 찾아가지고 어떤 게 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더 빡치는 거야.
그래.
누가 여기다 허쉬 키세스 초콜릿 놓고 가냐? 아, 또 있어. 쟤는 심지어 인사하는데? <laughs> 너 이 새끼 딱 봤다 내가. 요것도 그거 같은데? 바닥이랑 책상에다가 초콜릿 자꾸 흘리고 가는데? 에휴, 유령이지 안 봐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리젠이 되게 빨리 되네. 어? 담배 없어졌다. 그래, 어쩐지 뭔가 하나쯤은 있을 것 같았어 저게. 아저씨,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오, 깜짝이야. 씨, 놀래라. 아, 앉아있다가 갑자기 CCTV에 달려드네. 아, 이번 건 조금 놀랬어. 어우, 야, 이거 돌리다가 이제 그냥 맵을 외우겠어. 어, 뭐야? 아, 이렇게 해서 끝내는구나. 아, 근데 이게 끝이야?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자, 오늘 CCTV 게임 즐겨봤고요. 도중에 살짝 빡치는 경우가 있긴 했는데 생각보다 재미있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